오늘 휴일 나들이는 도봉산 자락에 있는 석굴암을 탐방했다. 이 절은 걸어서 3km를 가야 되는데 나는 자동차로 절까지 올랐다. 가는 동안 탐방객들에게 불편하지 않도록 10km 이내로 서행을 했다. 이 길은 우이동까지 연결되어 있고 맨발 트레킹 코스로 잘 알려져 있다. 조용하고 깨끗한 마사토길을 지나면 오봉산 바위 밑에 천년사찰 석굴암이 있다. 석굴암은 신라 문무왕 의상대사가 창건했다는 설이 있다. 이곳에 나한전이라는 법당이 있는데 여길 들어가 보면 천장이 바위 덩어리다. 바위 밑에 법당을 지은 것이다. 그래서 석굴암인가 보다. 불교에 대한 지식은 없지만 수려한 경치와 고즈넉한 분위기를 좋아한다. 이곳에 오면 탁 트인 아름다운 경치에 저절로 마음이 숙연해진다. 삼신각 앞에서 바라보는 북한산 능선의 경치는 그 어느 곳의 풍경을 비할까 싶다. 그리고 새로이 선보일 듯한 법당은 투명 유리창 밖에 바위를 깎아서 만든 부처님을 모시고 있다. 또 하나의 명소가 될 것이다.
절좌측으로 등산로인가 하고 올라갔는데 여기는 약사여래불이 모셔져 있다. 이곳도 경치가 좋고 아늑한 분위기라서 잠시나마 마음을 추스릴 수 있었던 공간이었다. 아름다운 경치 속에서 역사의 흔적을 되새겨보는 하루였다. 서울근교에 이렇게 아름답고 울창한 숲길이 있다는 것이 행복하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